자, 안녕하세요. 프리미어 티엔씨의 홍석진 대표라고 합니다. 저희가 그 매월 정기적인 웨비나도 진행을 하고 있고 또, 어, 다양한 주제로 그 유튜브에 이제 영상을 좀 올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 주제로 Why 홍콩인데요. 왜 홍콩이 지난 삼십 년 동안 이제 많은, 어, 전 세계 기업들한테 이제 사랑을 받았고 또 어떤 형태로, 어, 비즈니스함에 있어서 이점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홍콩이 제공하고 있는 어떤 경제에 대한 자유도와 또 자유로운 시스템 때문에 어, 기업들이 홍콩에 법인을 설립하시고, 어, 홍콩 거점을 통한 이점을 많이 얻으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크게 이제 법인 형태와 비법인 형태로 나눠지게 됩니다. 자, 법인 형태는 홍콩 내에 신규 법인을 등록하시는 제도고요. 어, 그 형태에 따라서 개인회사, 합자회사, 그 다음에 유한회사 나눠지게 됩니다. 자, 상호 선정은 말씀드린 대로 기존에 등록되지 않는 상호명은 모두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또 회사 간사는 이 보시면 티씨에스피 라이센스를 보유하고 있는 홍콩 법인과 개인만 대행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의무적으로 임명하셔야 되고요. 지사 같은 경우에 이제 충족 조건이 약간 틀립니다. 상호는 말씀드렸던 대로 본사와 동일하게 에이비씨 리미티드를 설, 어, 설립만 가능하시고요. 등기이사는 자체 설정이 불가능하시고 본사와 동일한 등기이사진이 선임이 되십니다. 홍콩은 말씀드렸지만은 외환관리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금을 보낼 때, 어, 일억 달러도 증빙도 없이 보낼 수 있고 받을 수 있는 국가이기 때문에 은행 계좌 개설 단계에서 그 검증 작업이 되고 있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홍콩뿐만 아니라 싱가포르, 베트남, 대만, 말레이시아, 한국 지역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 웨비나도 많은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오늘 준비한 순서는 여기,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고요. 앞으로 또 다양한 주제로 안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